안녕하세요. 에덴부동산 공인중개사 이연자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지화리에 위치한 총평수 사백삼십사 평, 건축면적 구십칠 평 신축공장입니다. 우리 토지는 지화리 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한 토지로 넓은 도로에서 우리 공장까지 깔끔하게 포장된 길을 따라 들어오는 위치에 있습니다. 우리 공장은 지화리 산업단지로 들어가는 도로를 그대로 이용하기 때문에 가장 필수적인 도로적 요건이 아주 좋으며, 이 때문에 우리 토지로 오는 길과 주변에는 이미 많은 공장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공장 물건은 본부지 사백 평, 도로지분 삼십사 평, 총 사백삼십사 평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신축된 구십칠 평 공장 한동 건물도 함께 있는 물건입니다. 공장 건물 내부를 살펴보면 까치발과 함께 화장실 하나가 설치되어 있는 건물로 구십칠 평 한동 건물이기 때문에 널찍한 내부를 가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공장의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부지 중 법면에 속해 있는 것인데요. 본부지 사백 평 중 약 백 평 정도가 경사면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같은 오늘 우리 토지의 매매가는 평당가 이백이십칠만 원, 총 매매가 십이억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우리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찾으시는 토지가 있다면 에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원하시는 토지를 찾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